다른 병원에서도 필러 해본 적이 있다고 하기도 하고, 뭐 효과를 봤다는 분 없다는, 못 봤다는 분들이 있긴 있는데, 어, 목주름의 얕은 주름에 대해서는 필러 주사 효과 분명히 있습니다. 아, 잘 되고요. 아, 단지 이제 지금 이제 많지 않다 보니까, 시술하는 케이스가 많지 않다 보니까 대부분 다 어떻게 알려진 그 의사 선생님의 노하우 하나가 막 지렁이 올라오듯이 얇게 피부에 그렇게 수, 수술을, 아, 시술을 하고, 또 뭐, 아, 그 독일제 무슨 필러가 좋더라 뭐 이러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만 해갖고 어, 시술 받고 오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요. 아, 제가 해보니까 이제 목주름 필러에서는 cohesion이라고 합니다. 그 특성상, 물리적 특성상 점도가, 점도가 알맞은 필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, 어, 그 점도가 알맞은 필러면, 어, 좋은 필러, 어, 국산도 좋고 외, 외